안녕하세요. 드라마 읽어주는 키티쑤입니다. ocn드라마 써치는요, 최전방 비무장지대에서 벌어진 미스테리한 실종과 살인사건의 비밀을 밝히기 위한 최정예 수색대의 사투를 그린 밀리터리 스릴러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비무장지대 둘하나 섹터에 북에서 갓난아이를 데리고 온 여성 장교가 귀순을 하는데요. 이 귀순한 여군이 데리고 있는 아기가 후에 손예림 중위입니다. 어, 배우 정수정 씨죠. 그리고 이때 같이 귀순하기로 한 남편은 바이러스에 노출되어 비무장지대에 남겨집니다. 비무장지대에 들개가 출현했다고 해서 수색대가 꾸려지는데요. 여기서 전 여친 정수정 씨와 딱 마주치는 장동윤 씨입니다. 두 사람의 케미도 참 기대가 되는 장면인데요. 케미에 대한 설레임도 잠시 이 그 들개를 수색하다가 군견 레온이 죽게 되는데요. 이때 장동윤 씨와 정수정 씨는 들개의 소행이라기보다는 어, 사망자의 몸에 수포가 있는 걸 보고 뭔가 더 다른 뭔가가 있다는 걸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. 바이러스를 의심을 하게 됩니다. 밀리터리 스릴러 써치 일, 이 회에서는요. 어, 첫, 일 회의 첫 장면은 천구백구십칠 년 비무장지대 둘 하나 섹터에서 어, 배우 연우진 씨가 등장을 하는데요. 이때 둘 하나 섹터에서 총기 사건이 벌어집니다. 근데 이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이십삼 년 후에 이제 군 장성이 돼서 지금 사령관이 되어 있고, 이제 차기 대권을 노리는 이게 국회의원도 정치인도 나오는데요. 어, 일단 이 연우진 씨의 아들이 장동윤 씨이고요. 어, 군경변으로 말년병장으로 나오고, 이때 북에서 귀순했던 여성 장교가 데리고 있던 갓난아이가 손예림 중위입니다. 그래서 특임대가 꾸려지는데요. 장동윤 씨는 아, 새로운 군경병 맥과 같이 어, 이 특임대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어 다시 둘하나 섹터에서 사고 소식이 들리자 괴로워하는 한대식 사령관은 국방위원장인 이혁으로부터 특임대를 구성해서 일주일 안에 사건을 해결하라는 압박을 받습니다. 밀리터리 스릴러 써치 일, 이 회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은 어, 둘하나 섹터에서의 사고와 장동윤과 정수정 씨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드라마 읽어주는 키티쑤의 써치 일, 이 회 리뷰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